손을 숙여서 보면 목에도 안 좋고 손목에도 많이 안 좋기 때문에
성장 발육이나 이런 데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게 보는 자세가 제일 중요하죠.
불필요하게 장시간 착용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현대인들이 손목이 많이 아프다, 이런 손목 통증은 어떻게 대처하는 것이 좋을까요?
손목 통증을 크게 나누면은 엄지손가락 쪽 통증이라든지 새끼손가락 쪽 통증, 손등 쪽, 바닥 쪽 통증으로 나눠질 수 있는데, 특히 요즘에 핸드폰을 많이 사용하면서 엄지손가락을 많이 사용하다 보면 엄지손가락 쪽 근육이 긴장하면서 엄지 쪽 통증이 많이 발생하고, 그리고 또 요즘 핸드폰을 또 많이 이렇게 들고 있으면서 새끼손가락 쪽 통증도 많이 생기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을 예방하는 것이 중요한데, 엄지 사용 조금 줄이고 손목이 틀어지거나 걸고 있거나 하는 거 굉장히 안 좋으니까 그런 거 피하시면 좋을 것 같고, 그리고 키보드 사용하시거나 할 때도 손목을 꺾고 사용하거나 손목을 틀어진 채로 사용하면 손등 쪽이나 새끼손가락 쪽 통증이 생길 수 있으니 예방하는 것이 중요하고, 그리고 손등 쪽이나 손바닥 쪽 이런 근육들을 적절하게 스트레칭 해주고 이완시켜주면서 이런 통증을 예방할 수 있겠습니다.
스마트폰이 요즘에 워낙 많이 쓰시죠, 저분. 어, 다 많이 쓰시는데 뭐 안 볼 수는 없고 보는 자세가 제일 중요하죠. 엎드려서 한참 본다든지 꾸부정한 자세, 네, 꾸부정한 자세로 보통은 이렇게 어, 몸에 긴장을 풀고 어, 스마트폰 집중해서 보다 보면 나도 모르게 목도 앞으로 튀어나오게 되고, 예, 이렇게 좀 꾸부정한 자세로 계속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러다 보면 손목의 근육도 긴, 경직도 되게 되고 뒷목도 좀 뻣뻣할 수가 있고, 어, 그러다 보면 이게 만성화 돼 가지고 결국에는 경추 통증이 만성 통증, 어, 그다음에 손목 통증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아, 요즘 현대인들한테 상당히 많다고 할 수 있겠죠.
아, 예, 저도 요거 뒤에 이렇게 손을 걸어 가지고 손가락에 걸어서 사용하는데, 아까 잠깐 말씀드린 것처럼 손목이 틀어지는 것이 굉장히 안 좋거든요. 틀어져서 사용하는 것들 피하시는 게 중요하고, 뭐 누워서 핸드폰 보신다거나 아니면은 손을 숙여서 보면 목에도 안 좋고 손목에도 많이 안 좋기 때문에 핸드폰을 이렇게 올려놓고 사용하시거나 아니면 이렇게 정면을 보고 사용하시거나 핸드폰 사용 조금 줄이고 적절하게 건강을 생각하면서 사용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생각됩니다.
나이가 한 살, 두 살만 돼도 스마트폰으로 막 유튜브 이런 것들을 보는데 그런 것들은 어떻게 해야 될까요?
네. 네네네. 네네. 저는 이 근골격계 통증을 보는 의사로서 <laughs> 생각해 보자면, 물론 눈도 나빠질 수 있겠고 애들이 거기에 너무 빠져가지고 중독이나 이런 문제도 있겠지만, 일단은 어, 성장기에 있는 아이들에게 스마트폰을 장시간 본다는 거는 그 자세라든지 성장 발육이나 이런 데 안 좋은 영향을 주는 게 가장 저는 또 중요한 부분 중에 하나라고 또 생각을 하거든요. 최소한의 시간만 노출을 하는 게 가장 중요할 것 같고, 만약에 볼 일이 있다면 부모님들이 옆에서 좀 면밀히 봐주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그래서 얘가 너무 꾸부정한 자세로 보진 않는지, 너무 가까이서 보진 않는지 이런 것들을 좀 점검을 해주시고, 자세가 너무 나쁘다든지 가까운 거리에서 보고 있다든지 이런 것들을 옆에서 고쳐주셔야 되지 않을까 싶어요. 이걸 아예 안 보게 할 수 없다면 아이들의 성장과 직접적인 연관이 있고, 중고등학생들도 일자목이나 거북이목 때문에 병원을 찾는 경우가 상당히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것들이 어릴 때부터 누적이 돼서 그런 악영향을 줄 수 있다는 걸 꼭 기억해 주시면 좋겠습니다.
제일 좋은 방법은 안 쓰는 겁니다. 진짜. 왜 그러냐면 손을 깨끗하게 유지하는 방법이 있죠. 자주 씻을 거, 더럽히지 않는 거. 근데 손목을 쓴다는 것도 마찬가지죠. 자주 쓰는 건 더럽히는 것과 같은 이치가 되니까 자주 쓰지 않는 게 일단 제일 좋은데, 보호대의 역할은 이 관절 범위를 조금 제한을 둬서 덜 쓰도록 해주는 거지 실제 보호를 한다는 건 아니죠. 해놓고 쓰게 되면 어차피 같은 힘이 들어간다면 쓰긴 씁니다. 근데 그 가동 범위를 넘어가는 걸 좀 제한을 둬서 조금 자극을 덜 주자고 이렇게 하는 그런 내용들인 거고, 실제적으로는 뭐 조금은 아껴 쓴다. 뭐 돈도 아껴 쓰지만 내 몸도 눈치를 보면서 써야 되지, 이거를 막 쓰면 어차피 문제가 되는 건 마찬가지입니다. 그래서 보호대에도 너무 했다고 해서 의존할 필요는 없고, 밖에서 할 수 있는 것 중에 제일 간단한 방법이라는 것이지 그게 실제적인 치료나 얘의 목적은 아닌 거죠.
원장님, 손목이 잘 아픈 환자들이 아대나 보호대를 오랜 기간 동안 착용해도 괜찮나요?
네, 환자분이 통증이 있으실 때는 보호대 착용을 통해서 통증을 줄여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하지만 장기간 사용하게 되면은 오히려 주변을 그 지지해주는 근육 등이 약해질 수 있기 때문에 불필요하게 장시간 착용하시는 것에 대해서는 피하는 것이 좋겠습니다. 그리고 손목 통증이 있으실 때는 과도하게 손목을 뒤쪽으로 꺾거나 앞쪽으로 꺾는 동작을 하시는 것은 피하시는 것이 좋고요. 굳이 통증이 있는지 없는지 확인해 보기 위해서 과도하게 꺾어서 확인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그런 동작은 자제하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손목에 통증이 없는 한도 내에서 이렇게 최대한 스트레칭을 가볍게 해주는 것이 좋고요. 조금이라도 통증이 느껴지신다면 바로 스트레칭을 중단하시고 최대한 뒤로 꺾이는 한도 내에서만 운동해 주시는 것이 좋겠습니다.
저도 이제 운동을 이렇게 하다가 보면 손목의 통증이나 이런 부위가 아파집니다. 그러면 내가 이게 아파지는데 과연 쉴 수 있느냐 없느냐가 꽤 중요합니다. 왜냐하면 그 부위를 사용하지 않는 게 일단 계속 우선인데, 써야 된다면 그 사용할 기간이 백이면 이걸 끊어서 쓰, 쓰셔야 되고, 혹은 강도를 줄이거나 한 손으로 할 거 양손으로 하든지 아껴가면서 쓰는 거지, 아파지기 시작하면 아 이거는 나한테 뭔가 자극을 주고 있다, 본인 제일 잘 알죠. 왜? 그게 원인이라고. 그럼 원인을 가장 멀리 하는 게 일단 우선이 돼야 된다는 거죠. 덜 쓰십시오. 운동이든 일이든 써서 나중에 되면 그게 어쨌든 주변 인대에서 넘어서 관절로 넘어가고, 관절이 넘어가면 결국은 연골 손상이나 여러 가지 손상이 오게 되면 주사 뭐 그냥 간단한 물리치료 이런 게 아니라 이제 수술적인 방법이 생길 수도 있고 여러 가지 골치가 아파지니까, 길을 가다가 뭔가 좀 아니다 싶으면은 운동도 그렇고 뭔가를 할 땐 자제를 할 필요가 있죠. 근데 꼭 필요할 때만 쓰시면 됩니다. 왜 그러냐면 그 허리도 복대 역할을 하는 거나 이런 데 어떤 그 범위를 제한을 두게 되면 사용되는 근육이나 인대의 사용량이 줄게 되면 나중에 강도가 떨어지게 돼요. 우리가 운동하는 사람이 근육이 많은 것처럼 그런 것이 약해지게 됩니다. 그래서 정말 필요할 때 아니면은 복대 같은 경우도 어쩌다가 착용을 하는 거지 계속 착용할 수 없습니다. 어쨌든 용불용설, 약해진다 이거죠.
어, 원인에 따라서 근육을 치료해주는 뭐 통사라는 치료, 그리고 손등이나 손목 쪽으로 가는 신경을 치료하는 hydrodissection이라는 치료도 있고, 약해진 근육이나 인대를 강화해주는 체외충격파라는 치료도 있고, 적절하게 원인을 밝혀서 그 원인에 맞게 치료해주면 도움이 많이 될 것으로 생각합니다.
어, 아픈 경우에는 어, 거기에 맞게 이제 적절하게 치료를 해주면서 원인을 제거하는 게 가장 어, 중요하겠습니다. 뭐 식상한 얘기일 수는 있겠지만 바른 자세로 뭐 스마트폰을 사용하는 것이 뭐 가장 좋은 방법이겠죠. 예방이 제일 중요하고요. 만약에 이제 좀 아프다고 하시면 요즘에는 뭐 아픈 주사나 이런 것보다는 뭐 체외 충격파 치료라든지 도수 치료로 스스로 고치기 힘든 부분들을 우리 이제 병원에서 많이 도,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어, 경직된 근육들, 약해진 인대나 힘줄들을 좀 원상 회복시켜 주는데 도움을 많이 주는 좋은 기계들도 많이 있고요. 그리고 이제 도수치료라고 해서 자세 교정이라든지 굳어있는 근육들을 어, 직접적으로 손으로 좀 풀어준다든지 근육을 이완시켜주는 여러 가지 방법들이 있고요. 그래서 그런 치료들도 요즘 많이 하고 있습니다. 만약에 내가 스마트폰을 너무 많이 사용하고 있고 좀 안 좋은 자세로 보고 있다, 그러면서 목이나 손목에 통증이 많이 생겼다 라고 생각되면 다른 검사로도 충분히 진단을 해볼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뭐 목이 일자목이 되었다든지 어 그런 경우에는 적절하게 교정치료나 체외충격파 치료로 도움을 받으실 수가 있다. 그리고 예방하기 위해서는 가장 중요한 건 자세다. 어 그래서 저는 그렇게 좀 말씀드리고,
손목 주변을 감싸고 있는 인대나 힘줄을 강화시키기 위한 강화 주사를 통해서 치료를 하게 되고요. 그리고 추가적으로 체외 충격파 치료를 통해서 인대나 힘줄을 강화시킬 수 있겠습니다.
시간이 지나면 보통 낫습니다. 근데 좀 빨리 좀 회복을 원하거나 이런 분들 같은 경우는 뭐 주사 쪽도 해볼 수가 있죠. 왜냐하면 보통 삐거나 하면 주변에 염증이 생기고 부분 관절이 구부리지기가 힘들기 때문에 그런 건 이제 주사 치료 혹은 약이나 물리치료, 그리고 뭐 인대 강화 치료 혹은 충격파라고 해서 인대에 자극을 줘서 재생을 돕는 그런 방법들도 좀 있습니다. 근데 보통 큰 문제 아니면 시간이 해결해 줍니다.